네, 특선 경주 16경주 시작됐습니다. 4번 정재원 선수가 대열 앞쪽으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4번 정재원, 1번 박진철, 2번 왕지현 선수, 뒤쪽은 7번 류재민, 5번 박용범 선수, 이어서 3번의 신은섭, 6번 김홍일 선수 4코너 지나고 있습니다. 3번, 6번 두 선수가 바깥쪽으로 빠져나왔습니다. 어제 경주에서 마크 작전 3착했던 3번 신은섭 선수가 대열 앞쪽으로 이동했고, 역시 마크 작전 3착했던 6번 김홍일 선수, 6번 김홍일 선수가 3번 신은섭의 앞쪽으로 자리를 잡았습니다. 5번 박용범 선수, 어제 마크로 2착했던 박용범 선수가 3번 신은섭 선수의 뒤쪽으로 이동했습니다. 1번의 박진철인 대열 뒤쪽으로 이동했고, 4번 정재원 선수, 어제 경주에서 추입 우승했던 4번 정재원 선수가 바깥쪽에서 자신에게 유리한 자리 찾고 있습니다. 자, 4번 정재원 선수, 그리고 그 뒤쪽에는 2번 왕지현 선수, 4번, 2번 두 선수 김포에서 훈련하고 있습니다. 6번, 3번, 5번, 4번, 2번, 1번, 7번 선수의 한판 승부. 6번 김홍일 선수, 뒤쪽은 3번 신은섭 선수, 이어서 5번 박용범 선수, 뒤쪽으로 4번 정재원 선수와 2번 왕지현 선수, 이제 마지막 한 바퀴. 6번 김홍일 선수가 먼저 긴거리 승부수를 던졌습니다. 6번 김홍일 선수, 그리고 계속해서 밀착 마크하고 있는 3번 신은섭은 5번 박용범을 견제하면서 이제 막판 스파트. 3번의 신은섭, 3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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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5번, 6번. 3번, 5번, 6번이 선두권 접전을 펼친 16경주 특선 경주였습니다. 함께하신 여러분 고맙습니다.